이상무 기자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문재인 대통령이 정경두 국방부 장관 후임으로 육사 출신인 서욱 육군 참모총장을 내정했다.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28일 오후 춘추관 브리핑을 통해 문재인 대통령은 국방부 장관에 서욱 육군 참모총장을 지명했다면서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 임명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신임 국방부 장관의 육사 41기 서욱서 신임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1963년생으로 광주 인성고를 나온 육사 41기다. 합참작전본부장, 1군 단장, 25보병사단장, 한미연합사 작전처장 등을 역임한 뒤 육군 참모총장을 지냈다. 강 대변인은 인선 배경으로 군 주요 지휘부를 두루 거쳤고 야전과 작전 분야 등의 높은 전문성을 지녔다면서 문재인 정부의 안보 철학과 국정과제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밝혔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육사 출신 국방부 장관 기용과 관련해 어느 군 출신이냐에 앞서 능력 있는 인사를 발탁한 것이라며 확고한 군사 대비 태세와 한미동맹에 기반한 전작권 전환 등이 이번 인사의 메시지라면서 정경두 장관은 장기 재임했고 많은 노력을 했고 성과를 냈다. 조직을 새로운 분위기로 쇄신하는 인사라고 설명했다. 이 관계자는 이순진 전 합참의장 등 국방부 장관 하마평에 올랐던 다른 인물과 관련해서는 인선 배경이나 인사에 담긴 메시지는 설명할 수 있으나 검증 과정은 설명하기 어렵다며 말을 아꼈다. 정경두 장관 2년 임기 끝내고 퇴임. 이번 인사로 정 장관은 약 2년간의 임기를 끝내게 됐다. 정 장관은 2018년 9월 21일자로 취임했다. 전임자인 송영무 전 국방부 장관 2017년 7월에서 2018년 9월 의 임기 1년 2개월보다 9개월 긴 문재인 정부 최장수 국방부 장관이다. 정 장관의 재임 기간에는 삼척항 목선 귀순 사건을 비롯해 제2함대 허위자백 사건, 탈북선원 강제북송 사건, 북한 GP 총격 도발 등 군의 기강해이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했다. 야당은 해임 건의안을 제출하는 등 문 대통령에게 정 장관 경질 요구 목소리를 높였지만 2년간 교체되지 않고 장관직을 유지했다. 보도자료 및 기사 제보 프레스 뉴데일리.co.kr 자유민주 시장경제의 파수꾼 뉴데일리 뉴데일리.co.kr 카피라이츠 2005 뉴데일리 뉴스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 관련 기사 북 연락사무소 폭파했는데 9.19 합의 파기 아니라는 정경두 포토 합참국감 업무 보고하는 이순진 합참의장 이순진 의장 바다로 침입한 적은 바다에서 막아야 청산리 전투홍범도 장군 최신 잠수함으로 부활 뉴데일리 댓글 운영정책 라이브러리 댓글 작성을 위해 자바스크립트를 활성화해주세요.